안녕하세요. 소설가이자 영화를 사랑하는 김중혁입니다.
안녕하세요. 희극인이자 영화계에도 발을 담고 싶은 여자, 저는 박지선입니다. 와! 아, 저희 둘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예!
<laughs> 네.
어, 무비썸을 하다가 이번에 특별하게 김중혁 작가님과 함께 무비 스페셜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저는 어, 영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시상식을 볼 때마다 남다른 감회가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어떤 영화가 상을 받을지 혼자 예측해보고 혼자 내기를 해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네.
혼자 내기한다고요? <laughs> 너무 이상한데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맞추면 나에게 선물을 준다든지 <laughs> 선물을 하는
<laughs> 너무, 너무 저기, 너무 쓸쓸해 보여. 도깨비예요. 너무 쓸쓸해 보이는데.
뭐 그렇긴 하지만 제가 근데 되게 시상식 리뷰를 좀 해보고 싶어 하는 이유가 시상식은 권위가 있잖아요. 음. 사람들이 전문가들이 상을 뽑고 그 상이 어떤 권위가 생기는데 그 거-, 권위를 한번 생각해보고 어떨 때는 동의하거나 어떨 때는 또 권위에 반발하는 생각도 해볼 수 있고 음. 그런 식으로 시상식을 보면 재밌지 않을까. 그래서 아주 오래된 전통의 아카데미 시상식을 보면서 어떤 작품들이 올라왔는지 그리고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지 이런 얘기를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이, 어, 무비 스페셜 마련했고요.
무비 스페셜 제팔십구 회 아카데미 특별 방송 아카데미 누구냐 넌! 이걸 확실하게 제가 조사를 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무비썸 애청자분들은 아시죠? 제가 얼마나 꼼꼼하게 이렇게 조사를 해오는지 네, 직접 조사를 해왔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미국을 넘어 세계인의 영화제인 아카데미, full name은 미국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 시상식이죠. 천구백이십구 년 헐리우드 영화 관계자 이백칠십여 명이 엘에이 루즈벨트 호텔에 모여 저녁 식사 겸 시상식을 시작으로 올해 제팔십구 회 시상식까지 연기된 적은 있어도 단 한 번도 취소되는 일 없이 이어져온 역사와 전통의 시상식입니다. 한편 영화 물 좀 먹었다 하면 누구나 한 번쯤은 쥐어보길 소망하는 오스카상! 필름 릴 위에 칼을 든 사람 형상을 한 높이 약 삼십사 점 오 센티미터, 무게 약 삼 점 팔 킬로그램의 오스카 트로피의 제작 가격은 약 사십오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마이클 잭슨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감독이 받은 트로피를 십칠억 원에 구입할 정도로 그 가치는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하니 저는 한번 만져라도 보고 싶은 심정입니다. 자, 이제 아카데미 누구냐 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지금부터는 지난 이월 이십칠일 성황리에 막을 내린 아카데미 시상식을 어, 좀 세세하게 꼼꼼하게 리뷰를 해드려서 요것만 보시면 어디 가서 좀 아, 너 영화 좀 아는구나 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시상식 보셨죠?
봤습니다. 네, 아우, 길더라고요.
네. 네.
저는 근데 그 본방은 못 봤고요.
음.
재방송으로 채널 씨지브이에서 다시 해주더라고요.
네.
재방으로 제가 봤습니다.
본방 봤을 때 또 느끼는 짜릿함이 있는데 이번 팔십구 회 아카데미 시상식은 역사의 길이 남을 시상식이에요.
그렇다면서요.
네.
저는 아, 본방으로 보셨어요?
저 본방으로 봤죠.
아, 그럼 그 짜릿함을 좀 느끼셨겠네요.
네. 네.
그게 몰래카메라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드셨겠네요.
그렇죠. 라라랜드 제작자가 갑자기 그 문라이트 제작자를 부르는데, 어, 올해 아, 그래미에 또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맞아요. 아델이, 예.
아델이 트로피를 부러뜨려서 비욘세한테 줬는 것처럼 라라랜드 제작자가 문라이트를 배려해서 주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고 엄청나게 큰 실수였죠.
<clears throat> 정말, 예.
네.
그 어떤 분이죠? 그 잘못 읽, 워렌 비티 그분이 그걸 그분 잘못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게
아니요. 그 잘못이 어디에 있냐면 그 봉투를 주는 분들이 있어요. 이 전체 행사를 보안을 감시하고 감사하고 봉투를 주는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작품상 봉투를 주지 않고 여우주연상 봉투를 주는 바람에 이런 사단이 나게 된 겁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뭘 잠깐 한눈이 팔려 있었나 봐요. 뭐 딴 데 정신이 팔려 있어서 그 봉투를 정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상 그 봉투를 다른 걸 주는 아주 큰 실수를 범하셨네요.
네. 그렇죠.
그분은 지금 이 방송이 나가고 있을 지금쯤 무직이 되지 않으셨을까 <laughs> 좀 염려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사실 올해 아카데미의 그 실수뿐 아니라 다른 실수가 꽤 많았는데요.
어, 저는 보면서 느끼진 못했는데요.
네. 그 젠 챕먼이라는 그분, 그 살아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의 사진을 그 고인의 사진으로 잘못 둔갑을 시켜가지고, 네, 네.
추모 그 영상 나올 때요?
거기에 잘못 올라가는 바람에 그 실제 본인이 나 아직 살아있다, 죽지 않았다라고 자기 그 공개 메시지를 보내는 그런 일도 있었고요.
아, 아, 아.
또 하나 이번에 가장 큰, 어, 문제였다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 사회자인 지미 키멜이 굉장히 유명한 코미디언이에요.
음, 음,
그리고 그 맷 데이먼, 벤 애플렉이랑 친한 걸로 되게 유명해요. 그런데 친한 건 좋은데 너무 공연 중에 맷 데이먼한테 장난을 많이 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연 전체를 너무 사유화해서 약간의 문제 소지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올해 아카데미가 가장 중요한 특색이라면, 어, 흑인들의 진일보된 이런 역할이었던 것 같은데, 음, 그렇죠.
음, 음, 음. 맞아요. 네. 원래는 그 오스카 소 화이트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올해, 아, 진행자를 흑인 코미디언이 맡았으면 어땠을까?
아,
그러면 정말 완벽한 프로그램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게 돼요.
음,
작년, 몇, 작년이었죠? 크리스 락이라는 코미디언 했는데 그때도 아주 잘하진 못했는데 저는 이번 지미 키멜이 약간 좀 그런 면에서 조금 과하지 않았나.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흑인 코미디언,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트레버 노아라는 코미디언이 있는데, 네네, 그런 분들이 했으면 훨씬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네. 어? 저도 아는 것 같아요, 노아.
그리고 이번 아카데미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어, 헐리우드 배우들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전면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음.
중간에 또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잖아요. 그 투어 버스 사람들을 다 안으로 들여보내서 소개를 시켜주는.
아, 그거 내가, 아니, 내가 얘기하려는데.
아, 얘기해 주세요.
아, 네, 그, 어, 제대로 제가 이해를 잘 하진 못했지만 이게 맞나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음, 음, 네,
시티 투어 하는 관광객들, 네, 그 투어 버스가 이렇게 가는데 거기에 이제 엘에이 돌비 극장 앞에 또 투어객들이 다 모여요.
네, 네,
근데 그 투어객들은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그 안에서 이 시상식이 진행되고 있는 건지.
음,
근데 문이 쫙 열리면서 투어객들이 딱 들어오는데 이 거기 막 완전 난리가 난 거죠. 서프라이즈 마, 마치 파티를 해준 것처럼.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더 있어요?
그거 되게 멋있었어요.
네.
그 부분이 되게 멋있었어요, 저는.
음. 근데 그게 저는 어떻게 보이냐면, 어, 도널드 트럼프가 지금 반이민 행정명령, 반이민 행정명령을 내려서 많은 사람들이 못 들어오게 됐잖아요.
음. 네.
그거에 대한 반항하는 의미인 것 같은 거예요.
아.
우리는 이렇게 연예인들이 많고 이런 성지처럼 보이는 곳에 아무나 인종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 불러들여서 재밌게 놀겠다라는 어, 헐리우드의 어떤 그런 메시지 같은, 네, 위트 있는 메시지 같아서 보는데 재밌더라고 되게.
어. 음. 위트 있는, 네. 어, 저도 요거 재밌었어요.
네.
만약에 그러면서 생각해 본 게 제가 저 투어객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었던 거잖아요.
음. 난 기절하지 않았을까?
만약에 저였으면 그분들이 너무 담담해 보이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그, 그 관광객분들이 너무 담담하게 막, 막 덴젤 워싱턴이랑 막 셀카 찍고 막, 막 손에다 막 뽀뽀하고 저는 와, 저는 아!
음. 그렇죠. 음. 또 <laughs> 그분들이 정말 놀라셨을 것 같아요.
막 이랬을 것 같은데, 네. 와! 그리고 막 어떻게든 막 세계적으로 막 떠보고 싶어서 막 난리 폈을 것 같은데 너무 담담하게.
음. 그러면 바로 경호원이 와가지고 이제 데려가겠죠.
시상식 보면서 있었던 어떤 해프닝들이나 뭐 인상 깊었던 거 얘기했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제일 인상 깊었던 건 마지막 작품상 때 그런 일어났던 그 봉투가 바뀌었던 해프닝인 것 같은데 봉투가 바뀌어서 잘못된, 어, 수상자를 호명했을 때 제일 당황하셨던 분들이 바로 이 아카데미 회원분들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음. 네. 네.
그쵸? 그리고 이 회원분들은 자기가 그 투표해가지고 뽑은 건데 다른 수상자가 상을 받으니까 얼마나 더 당황을 하셨겠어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번 조사를 해와 봤습니다.
음. 네.
아카데미 회원은 과연
음.
김중혁 작가님과 희극인 박지선은 될 수 없는 것인가?
음.
과연 회원은 누가 되는 건가?
음. 음.
일단 한국인 아카데미 회원 누가 있는지 좀 궁금하시죠, 여러분? 한국인 아카데미 회원이 있습니다.
음.
박찬욱, 이창동, 임권택, 봉준호 감독, 그리고 배우분들은요, 이병헌, 그리고 송강호, 최민식, 그리고 디즈니 애니메이션 캐릭터 전문가 김상진 씨, 재미교포 김소영 감독, 드림웍스 한국인 촬영 감독 전용덕 씨 등 우리 아카데미 회원으로 계시다고 합니다.
음.
한국 분들 중에는요.
작가하고 희극인은 없네요, 일단.
이 없어요.
예, 우리가 최초가 될 수 있죠.
아직 없어요. 네. 이거 열심히 무비 스페셜 열심히 하다 보면은 <laughs> 말도 안 되죠.
음, 될까?
네.
아, 저는, 저는 사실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 진짜요?
근데 왜냐하면 제 어, 작품이 외국어로 번역이 되고 그게 영화화돼서 전 세계적인 히트를 한 다음에 제가, 어, 아카데미에 참여하게 되면 가능할 수도 있죠.
고 김중혁 이렇게 참여될 것 같아요.
한,
<laughs> 오랜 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
한 오십 년은 걸리지 않을까.
아카데미 회원, 예, 고 김중혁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지만 꼭 한번 참석해 보고 싶고 투표를 하는 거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오스카 상을 받는 사람 작품에 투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회원보다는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중혁 작가님 꿈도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멋있게 스탠딩 코미디를 공연을 해서 어, 외국으로 또 이제 영어 유창하게 해가지고 나가가지고 그 아카데미 시상식 사회자를 한번 제가 아시아인으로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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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자. 네. 오, 최초의 동양인 여성 사회자로 한 팔십오 년쯤 걸릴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그 시상식의 백미 하면 여우주연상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지만 제가 알기로는 수상소감입니다.
음,
수상소감이 어떤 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수-, 시상식이 음. 권위가 있어지는지 없는지가 드러나는데, 저는 아카데미 볼 때마다 수상소감 듣는 재미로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예전에 그 전 기억이 나는 게, 아, 루이스 플레처라는 배우가 수상소감을 막 하다가 청각 장애가 있는 부모님을 위해서 수화로 얘기를 하는데 와, 정말 눈물 나거든요.
어, 어, 어.
소감이 어찌 보면 배우들이 발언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 소감을 잘 이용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알아봤습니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또 준비를 하셨나요?
수상소감 베스트 쓰리.
쓰리.
네.
네, 수상소감 베스트 쓰리. 어제 있었던 팔십구 회 아카데미 시상식 인상 깊었던 수상소감들을 저희가 좀 가져와 봤는데요.
한국 수상소감 중엔 그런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저요?
네.
저는 그 예전에 이천 몇 년인지 모르겠는데 이천팔 년인가 구 년인가 했는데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여자 희극인 부분 우수상 탔을 때 박지선 씨가 했던 그 말 있잖아요.
음. 네.
그 멘트 굉장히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예.
저보고 읽으라는 얘기죠?
네, 그 멘트.
음. 네. 제가 피부 트러블이 있어서 화장을 하지 못합니다. 하, 되게 슬프네요.
음.
그래서 지금도 어색하게 맨 얼굴로 무대에 섰습니다. 그러나 이십 대 여성으로서 화장을 하지 못하는 것에 슬픔을 느끼기보다는 이십 대 개그우먼으로서 분장을 하지 못해 더 웃기지 못하는 것을 아쉬워하는 개그우먼이 되겠습니다.
나는 신부 화장보다 바보 분장이 하고 싶다! 아, 그 마음은 이제 삼십 대가 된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네. 음, 네.
예.
한국에도 약간 회자되는 수상소감이 있는데 뭐 가장 많이 알려진 건 황정민 씨가 했던 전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올렸을 뿐이다 라는 건 굉장히 많이 패러디 됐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번 아카데미에서는 어떤 말들이 오갔나 한번 알아보면 재밌지 않을까. 삼 위부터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우.
아, 삼 위는 정말 의외의, 어, 장면이었는데요. 보통 수상소감을 듣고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 시상자가 시상하기 전에 했던 말이 굉장히 감동적이어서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친 적이 있어요.
음. 예전에 한번 그 한국 영화제에서도 박철민 씨가 시상소감 재밌게 한번 한 적 있었는데요.
음. 아, 네네네, 맞아요.
되게 위트 있게 네.
네.
시상소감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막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들 딸들아 나는 지금 상을 탄 게 아니다.
음.
오해하지 마라. 시상소감이다. 막 이러면서 한 적 있었는데 그때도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네네. 네.
근데 시상자가 소감 멋있게 한 게 있었다고요, 어제도?
네네. 애니메이션 시상을 하러, 하러 나왔던 가엘 가르시아 베르날이라는 멕시코 배우인데요.
음.
멕시코 배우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저는 멕시코인입니다.
음.
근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우리는, 어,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야기를 만들어서 그걸 영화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멕시코인이고 남미인이고 그리고 이민자이고 그냥 인간일 뿐입니다.
아.
저는 어떤 분열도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가-, 갑자기 사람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쳤던 그 장면이 전 감동적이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감동적이네요.
음.
그리고 어, 저 같아도 기립박수를 여기선 쳤을 것 같은데 갑자기 기립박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배우분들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시더라고요.
네. 네.
기립박수 정말 많이 치시지 않으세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시간 동안 앉아 있다 보면 저 운동이 좀 필요, 우리도, 일- 우리도 일어나고 싶은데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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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둑 한번 했을 거예요.
어, 음, 그렇죠.
메릴 스트립이나 고, 어, 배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일어날 때 두두둑 조금 소리 났을 것 같습니다.
음. 정말 존경의 의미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약간 운동의 의미도 있지 않나.
그리고 약간 습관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습관. 네. 기립에 해서 박수 치는 그 습관. 근데 그런 거 굉장히 보기 좋더라고요, 저는.
네, 네.
우리도 시상식 할 때 좀 많이 일어나고 또 공연할 때도 막 같이 춤도 추고 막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죠. 저희 이 오스카에서도 사전 공연했던 저스틴 팀버레이크 할 때 정말 파티에 온 것 같은 그런 장면을 보는데 부럽더라고요.
너무 딱딱하지 않게. 음, 음. 저도 부러웠어요.
네,
기립박수 우리도 많이 치자고요. 네.
네. 이 위는 어, 음향 효과상을 받았던 케빈 오코널이라는 사람인데요.
아, 저도 봤어요.
네, 이분은 예전부터 유명하셨던 분이에요.
멋있었어요. 네. 음.
왜 유명했냐면 어, 아카데미에 스물한 번 노미네이트 했는데 한 번도 상을 못 타가지고 이분이 천구백팔십삼 년에 애정의 조건으로 처음으로 후보에 올라가지고 지금까지 못 받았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드디어 상을 받았습니다.
허! 음. 와.
받았는데 어, 받고 나서 어머니 얘기를 했어요.
아.
이 일을 처음으로 시작하게 된 게 어머니 때문이었다.
음.
어머니한테 어, 어, 정말 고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어머니가 나중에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상을 받게 되면 고맙다는 얘기를 상을 받은 그 수상 소감을 할 때 얘기를 해라.
음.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이 사람이 어머니 보고 계십니까?
어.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감동적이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제가 핵소고지 또 영화 봤는데요. 이 음향 없었으면 와, 안 살았어요.
음, 그쵸.
이 전쟁 씬이 이렇게 리얼하게 안 살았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 컨택트 음향도 좋았는데, 예, 그건 좀 아쉽네요.
아, 정말 좋았죠. 네. 그건 이 부에 저희가 또 얘기를 하고요.
얘기 나눠볼까요?
네.
네네네.
자, 일 위 그러면 영예로운 일 위 소개해 주시죠.
아, 우리 바이올라 데이비스, 펜스로 여우조연상 탄 바이올라 데이비스의 수상소감이, 어, 수상소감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음.
예술가가 된 것에 감사합니다. 이분 울면서 얘기했었어요. 유일하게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를 축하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사람에 대한 영화입니다. 언어와 삶과 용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끽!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멋있네요. 예술가가 된 것에 감사한다. 유일하게 살아간다는 것에 의미를 축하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 언니 준비한 것 같은데, 이벤트.
음, 아카데미를 사회자가 아니라 연기자로 가셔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어, 네.
원래, 어, 바이올라 데이비스가 수상 소감이 멋지기로 되게 유명하고요.
아,
골든글러브 때도 되게 유명한 그 멋진 말을 해가지고 화제가 됐던 적이 있고, 예전에 에미상을 받았을 때도 굉장히 멋있는 말을 해서 회자가 되었던 그런 여-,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분은 분명히 준비를 하고 그러니까 더, 더 기대가 되고 심, 어, 심지어 이제 상을 받지 말까?
되게 부담스러웠겠네요. 그럼 상 받는 것도, 상 받는 것도 이제 부담스럽겠네요. 네, 그니까요.
이런 생각이 네. 더 이상 새로운 수상 소감을 할 게 없는데.
근데 이번 것도 좋았습니다.
음, 네.
네, 일 위로 뽑혔네요. 네.
그리고 바이올라 데이비스가 얘기를 할 때마다 아, 장면들을 이제 보여주는데 다들 눈물을 흘리거나 굉장히 감동 어린 얼굴로 보는 장면이 보여서 아, 흑인으로서 그리고 흑- 흑인 여성 배우로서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고단한 일인지를 그 눈물로 볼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희 그럼요, 어, 제팔십구 회 아카데미 시상식 리뷰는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잠시 후 이 부에서는요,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작품들 좀 요모조모 더 좀 뜯어보는 시간들 저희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만나요.